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하경입니다. 현재 동해 남부와 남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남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치는 곳이 있습니다. 우선 먼바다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남해 동부와 동해 먼바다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남부와 남해상에서 최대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동해 남부 먼바다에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전 해상에 구름이 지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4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구름 조금 끼겠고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 물결은 1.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 조금 이겠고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예보기간 전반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고 후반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